안녕하십니까, 고혁 강사 최창희입니다. 자, 비문학 마지막 지문 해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이 비문학 지문은 지금 제가 최근에 봤던 과학기술 지문 중에서는 가장 정보양이 적고 할 만한 지문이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는 요 지문은 EBS 연계가 되어 있질 않습니다. 그래서 뭐 특별하게 이제 참고할 만한 지문은 없는데, 이게 이제 보통 이제 이런 것들이 나오면 과정이나 순서를 물어봐서 정보의 양을 늘려요. 보통 이제 이런 기술 지문들이 나오면, 이런 기술 지문들은 과정이나 순서 혹은 구조나 작동의 원리 요런 것들을 넣죠. 요런 것들을 집어넣는데 이 과정에서 원래 정보의 양을 많이 가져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기술 지문 나오면, 예를 들어서 지금 6월달에 썼던 PCR 같은 경우에는 정보양이 좀 있었죠. 그러니까 이런 지문들 나오는 경우는 이런 과정이나 순서 요런 것들 나올 때 조금 주의 깊게 여러분이 좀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순서의 혼동, 인과관계 혼동 이런 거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침착하게 넘버링 하면서 번호 달기를 하면서 차근차근 따라가는 논리 과정을 따라가는 게 중요하다. 그 다음에 중간중간에 어떤 특이한 단어, 그러니까 이를테면 어떤 구조를 지칭하는 단어들이 나오면 구조를 지칭하는 구조와 관련되어 있는 어휘들은 되도록이면 거기다가 표시를 해둬야 나중에 찾아가기 쉽다는 점, 이런 것들은 여러분이 기억하시면서 요 지문 바라봐 주시면 좋겠어. 자, 최대한 거기에 입각해서 한번 해볼 건데 그렇게 어려운 지문 아니니까 한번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메타버스는, 자, 이번 글은 메타버스의 그런 거죠. 초월이라는 의미의 메타와 세계를 타는 유니버스의 합성어로 현실 세계와 가상 공간이 적극적으로 상호작용하는 공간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현실 세계와 가상 공간이 적극적으로 상호작용하는 거야. 감각 전달 장치는, 자, 그 중에서도 감각 전달 장치로 갔어. 이게 구체화 시켰지. 장치가 나와야 되니까. 메타버스 속에서 사용자를 대신하는 아바타가 보고 만지는 것으로 설정된 감각을 사용자에게 전달하는 장치래. 자, 봐. 사용자를 대신하는 아바타가 보고 만지는 것으로 설정된 감각을 사용자에게 전달하는 장치예요. 이걸 통해서 현실감 있게 체험하면서 메타버스에 몰입하게 된답니다. 이게 감각 전달 장치야. 이미 이게 5번이 틀린 이유가 상호간이 아니라 감각 반응은 이렇게 일방적으로 가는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14번의 정답 5번인데 좀 더 더 읽어볼게. 자, 그 다음 시각을 전달하는 장치는 HMD는, 자, HMD는 사용자의 양쪽 눈에 가상 공간을 표현하는 시차가 있는 영상을 전달하게 돼. 자, 여기서 양쪽 눈에 가상 공간을 표현하는 시차가 있는 영상을 전달합니다. 시차가 있는 거. 전달된 영상을 뇌에서 조합하는 과정에서 사용자는 공간과 물체의 입체감을 느낄 수 있어요. 자, 왜냐하면 시차가 있기 때문에 공간과 물체의 입체감을 느끼도록 해준다는 거야. 자, 이게 첫 번째.
가상 공간에서 물체를 접촉하는 것처럼 사용자의 손에 감각 반응을 직접 전달하는 장치로는 가상현실 장갑이라는 게 있답니다. 자, 이게 첫 번째, 얘가 두 번째야. 장갑이야. 눈에서 손으로 내려왔네. 그러면 얘는 가상 공간에서 아바타가 만지는, 어이구야, 가상물체의 이런 크기, 형태, 온도 등을 사용자가 만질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바타가 만지는 요런 걸, 아바타가 만지는 것을 사용자가 느낄 수 있도록 만들어 준다는 거야. 이 외에도 가상현실 장갑은 사용자의 손가락 및 팔의 움직임에 따라 아바타를 움직이게도 할 수 있대요. 움직이게 할 수 있다. 자, 느끼는 건 이렇게 되고 움직이는 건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는 이 14번의 정답은 5번이에요. 확실하죠? 왜냐하면 감각 반응은 상호간에 주고받는 게 아니라 아바타가 사용자에게 주는 거지, 그제? 일방적으로 주는 거야. 이때 사용자가 아바타에게 하는 것은 움직이도록 하는 거죠. 이런 거 중요한 거야. 이런 걸 미리미리 이렇게 표시를 해둬야 찾아가기가 쉬워진다고. 내가 금방 얘기했잖아. 이렇게 어휘를 표시해두면 찾아가기가 쉬워진다. 사실일치 문제에서. 그래서 이렇게 네모 쳐두는 거예요. 그러면 찾아가기가 이렇게 쉬워지는 겁니다. 이게 찾아가기가 쉬워지는 거예요. 자, 그 다음 갈게요. 한편 사용자의 움직임을 아바타에게 전달해주는 공간 이동 장치를 이용하면, 자, 금방까지는 뭐였냐면 감각 전달 장치였고 이번엔 공간 이동 장치야. 이런 걸 이용하면 사용자는 몰입도 높은 메타버스 체험을 할 수 있다. 공간 이동 장치인 가상현실 트레드밀은 일정한 공간에 설치되어 360도 방향으로 사용자의 이동이 가능하도록 바닥의 움직임을 지원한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끊어놓고, 아, 여기서부터는 공간 이동 장치인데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뭐? 가상현실 트레드밀이야. 이거는 일정 공간 설치되어 있어서 요렇게 이동 가능하도록 바닥에 요렇게 움직임을 지원합니다. 자, 그 다음 이어갈게요. 가상현실 트레드밀과 함께 사용되는 모션 트래킹 시스템은, 자, 그 다음 나온 게 모션 트래킹 시스템이야. 요거는 다 사용자의 동작을 아바타가 동일하게 움직일 수 있도록 동기하는 시스템으로 동작 추적 센서, 관성 측정 센서, 압력 센서 등으로 구성된대. 여기 1번, 여기 2번, 여기 3번. 그 중에 동작 추적 센서는, 자, 동작 추적 센서 나와서 사용자의 동작을 파악해. 그 다음 두 번째, 관성 측정 센서는 여기 2번. 이 센서는 사용자의 이동 속도 및 회전 속도를 측정해. 그 다음에 여기 3번의 압력 센서는 서로 다른 물체 간에 작용하는 압력을 측정하는데, 물체 간의 압력을 측정하게 되는데, 만약 바닥에 압력 센서가 부착된 신발을 사용자가 신고 뛰면 압력 센서는 지면과 바닥 사이의 압력을 감지하여 사용자가 뛰는 힘을 파악할 수 있어. 모션 트래킹 시스템이 사용자의 동작 정보를 컴퓨터에 전달하면, 자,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가 있고, 이때 컴퓨터에 전달하게 되면 여기는 컴퓨터는 사용자가 움직이는 방향과 속도에 맞춰서 트레드밀 바닥을 제어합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요렇게 시스템이 사용자의 동작 정보를 컴퓨터에게 전달을 해요. 1번. 그 다음 컴퓨터는 사용자가 움직이는 방향과 속도에 맞춰 트레드밀 바닥을 제어합니다. 이게 2번. 그러면 이와 같이 사용자의 이동 동작에 따라 트레드밀의 움직임이 변경되기도 하지만 아바타가 존재하는 가상 공간의 환경 변화에 따라 트레드밀 바닥의 진행 속도 및 방향, 기울기 등이 변경되기도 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요렇게 트레드밀의 움직임이 변경되기도 해. 하지만 또 하나가 요런 거에 따라서 변경되기도 해요. 자, 요게 3번, 요게 3번 세 번째 과정이지. 또한 사용자의 움직임이나 트레드밀의 작동 변화에 따라서 여기에 표시되는 가상 공간의 장면이 변경됩니다. 자, 변경되는 게 4번. 요렇게 과정이 서술되어 있어. 됐죠? 자, 정보의 양이 많아 보이지만 별거 아니야. 여기까지는 뭘 설명했냐 하면 구조를 설명한 거고, 여기는 뭘 했냐 하면 작동을 설명한 겁니다. 무조건 구조와 작동의 원리로 되어 있다고. 구조와 작동의 원리로 되어 있다고. 자, 그러면 14번 문제 정답 5번인 거 알았고, 1번에 감각전달장치와 공간이동장치는 사용자가 메타버스에 몰입할 수 있게 해준다. 이거 맞는 말이지. 공간이동장치는 현실세계 사용자의 움직임을 메타버스의 아바타에게 전달한다. 맞죠? 그죠? 모션 트래킹 시스템을 통해서. 그 다음에 물체의 입체감 느끼도록 해주는 거 맞고, 아바타가 느끼는 것으로 설정된 감각을 사용자에게 전달해주는 방식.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요거 얘기하는 거지, 그지? 이거 맞는 거. 그래서 정답은 요거야. 자, 그 다음 15번 갈게. A에 대한 이해로 적절한 것은 그랬어요. 1번 관성 측정 센서는 사용자의 이동 속도와 뛰는 힘을 측정할 수 있다 그랬습니다. 여기서 아까 관성 측정 센서는 뭐라 그랬냐면 본문 지문에 사용자의 이동 속도 변화가 회전 속도야. 이건 여기서 뛰는 힘이 아니라 속도만을 지금 측정해 준다고. 틀렸어. 2번 갑니다. 여기에 표시되는 가상공간의 장면 배경의 변경에 따라서 요거는 가상현실 트레드밀을 제어한다 그랬는데, 가상현실 트레드밀을 제어하는 건 얘가 아니라 컴퓨터였고, 이건 순서가 바뀌었잖아. 컴퓨터가 제어해야 이렇게 가는 거지. 그러니까 틀렸어. 인과관계가 바뀌었어. 얘가 1번이고 얘가 2번이야. 자, 그 다음 가상공간에서 아바타가 경사로를 만나면 가상현실 트레드밀 바닥에 기울기가 변경될 수 있다. 자, 뭐라 그랬냐면 여기 앞부분에 이런 얘기했어요.
여기에 요렇게 사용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트레드밀 바닥에 기울기 등이 변경되기도 해. 기울기 등이 변경되기도 해. 그 얘기하는 거니까 정답은 3번. 맞죠? 3번이 정답이지. 4번 모션 트래킹 시스템을 아바타 동작에 따라 사용자가 동일하게 움직일 수 있도록. 무슨 소리야? 왜 얘에 따라서 얘야? 아니죠. 얘에 따라서 얘인 거잖아. 틀렸어. 아바타가 이동 동작을 바꾸면 가상현실 트레드밀 바닥의 진행 방향이 변경되어 사용자 이동 방향이 변경된다. 얘들아, 아바타의 이동 변경, 이게 똑같은 말이잖아. 야, 이게 아바타가, 야, 이렇게 되면 사용자가 아바타가 되는 거잖아. 바뀌게 되면 요게 바뀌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다 틀렸어. 정답은 3번이야. 16번 갑니다. 윗글을 바탕으로 보기를 이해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그랬어요. 자, 우리가 앞에 영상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시 한 번 더. 구체적인 사례 적용 문제는 사실일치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뭐라 그랬냐면 보기의 내용이 지문의 어느 부분과 연결되는지를 고려하는 게 먼저라 그랬어. 그러면 잘 봐. 여기에 키넥트 센서고 뭐 적외선 RGB 카메라 이런 거 지문에 안 나와. 포인트는 뭔지 알겠어? 동작 추적 센서입니다. 요거 하나가 지문이랑 연결되는 거. 이게 지문과 연결되는 구조예요. 그럼 이때 우린 지문 가서 뭐 해야 되냐면 동작 추적 센서가 뭔지 찾아와야 돼. 그러면 동작 추적 센서가 뭐냐? 딱 한마디 있어. 사용자의 동작을 봐라. 동작 추적 센서는 사용자의 동작을 파악한다. 이게 끝. 이게 끝이야. 이게 다라고. 야, 이게 다인데 얼마나 쉬워. 그러면 사용자의 지금 얘는 결국에 내용이 뭐냐면 사용자의 동작을 추적하는 거야. 동작을 추적? 추적이라 했냐? 파악한다 그러지. 파악. 그렇지, 파악. 추적이 아니라 파악이죠. 파악한다고. 그러면 요렇게 파악하는 거니까 여기는 아래의 선지는 다 뭐에 관련됐냐면 동작을 파악한다 이 내용으로 가야 되는데 갑자기 물체들 간의 거리를 측정한대. 거리는 왜 측정하냐고. 동작을 파악하자는데. 그러니까 정답은 1번이야. 너무 쉽잖아. 동작을 바탕으로 동작 파악하는 거 맞지요? 그 다음에 사용자가 걷는 자세 동작 파악하는 거 맞잖아. 이동속도 변화율은 관성 측정 센서 때문에 오게 된 거야. 이해됐죠? 그러니까 이것 맞고. 그 다음에 연결점의 수와 위치의 제약. 연결점이 고작 몇 개라고? 25개밖에 없다고. 지금 여기에 25개밖에 없다고. 이것 때문에 골격 이미지로는 사용자의 얼굴 표정 변화를 아바타에게 전달할 수 없지. 왜? 지금 이건 얼굴 표정 변화를 하려고 한 게 아니라 동작을 측정하기 위한 거잖아. 그러니까 당연히 전달할 수 없죠. 그래서 이것도 맞는 말, 맞는 말, 맞는 말, 맞는 말. 그 다음에 동작 정보를 파악하는 거 맞잖아. 즉 나머지 4개는 다 동작과 관련된 얘기를 하는데 혼자 1번에서 뭐 한다고 거리 측정 얘기가 나오고 있어. 당연히 틀렸지. 그래서 정답은 1번이야. 너무 쉽지 않나? 자, 다시 한 번 더. 구체적으로 사례 적용하는 문제는 어떻게 하라고? 여기는 이 보기의 내용을, 여기 있는 이 보기를, 자, 첫 번째 여기 있는 이 보기와 지문과 연결되어 있는 걸 보라고. 어디가 연결되어 있는지 확인하라고. 그 다음에 어디 이게 첫 번째 됐으면 그 다음 어디로 가라고? 지문으로 가라고. 2번 지문으로 가는데 지문에 이렇게 써져 있었어. 이걸 그대로 3번 여기다 적용하라고. 그럼 요 과정만 거쳐주면 된다고, 사실일치 문제는. 그러니까 구체적 사례 적용 문제가 항상 3점으로 나오고 되게 어려워 보이지만 결론적으로는 이런 걸 묻는 문제다라는 걸 여러분이 기억해 두셔야 되겠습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17번의 정답은 1번인데 1번 틀린 친구도 많아요. 문맥상 의미가 잘 어려우면 문장 구조상의 유사점을 찾아봐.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잘 봐. 여기에 지금 A의 내용은 맞추다라는 얘기가, 자, 맞춘다는 문맥상 A에 맞춘다라는 얘기가 지금 뭐냐면 컴퓨터가 사용자, 자, 봐봐라. 문장 그대로 볼게. 컴퓨터는 사용자가 움직이는 방향과 속도에 맞춰야. 그러면 자, 이거 그대로 놓으면 이렇게 되는 거지. A는 B에다가 맞춘 거야. A는 B에다 맞춘 거야. 그럼 그대로 갈게. 그럼 여기서 맞추다는 A가 B에다가 맞춘 거야. 컴퓨터가 움직임에 맞춘 거야. 그럼 얘 안 되잖아. 손발을 맞추는 건 동시지, 동시. 동시 하는 거잖아. 이게 어떻게 맞춰? 그래서 피아노를 노래에다가 맞춘 거잖아. A를 B에다가 맞춘 거잖아. 이렇게 문장 구조 유사점으로도 풀 수 있다 하는 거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시험 독서에서 여러분은 반드시 기억해야 될 거, 3점짜리 문제 쫄 필요가 없다. 그냥 사실일치 문제다. 그러니까 지문에 있는 내용 정보를 그대로 가져오기만 하면 되는데, 첫 번째 단계는 보기의 내용을 가지고 어떻게 할 생각하지 마시고 보기에 있는 게 지문과 어느 부분에서 어떻게 연결되는지를 찾아오는 게 중요하다. 이게 핵심이니까 그거 잊지 마시고 문제 풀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독서는 여기까지 마무리하겠고요. 다음 영상에는 문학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해설 강의도 계속 열심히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